하늘소, 하늘소?
찐 북한 사람 맞나요?
어떻게 북한이탈주민 확인서라도. 우리 다 후방가족이었어요. 도와주는 거니까.
안녕하세요. 연통TV 구독자 여러분, 강나라입니다. 아, 저는 오늘 동물원 갔다가 하늘소 봤습니다. 우리 언니네 가족은 후방가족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 이 말들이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오늘도 시작합니다. 강나라의 북한말 나들이 가시죠. 네, 여러분, 오늘 시민 인터뷰는요, 많이 나가지 못해서 거의 오늘 유성 오빠가 도와줬습니다. 유성씨, 북한말로 하늘소가 뭔지 알아요?
하늘소요? 물소, 뿔소, 하늘소 이렇게 알죠 제가.
하늘소 하면 나무 속을 파먹고 사는 곤충을 떠올리실 텐데요. 북한에서는 당나귀를 보고 하늘소라고 하거든요. 당나귀를 북한에서는 하늘소라고 하거든요.
낙이라고 듣만 했지.
1990년대 초반까지는요, 당나귀로 북한에서도 불렀지만요, 1992년 김일성 주석이 당나귀라는 이름이 듣기 좋지 않다면서 당나귀가 울 때 이제 하늘을 쳐다보고 운다 해서 하늘소라고 이름을 바꿔 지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조금 이제 어디 산골에서 살다 보니까, 네, 농담이고요. 유성 오빠가 아무래도 이제 떠나온 시간이 있다 보니까 잊어버렸나 봐요.
후방가족은 알죠? 군인 가족은 이제 후방가족.
오, 후방가족은요, 북한에서는 군인가족을 후방가족이라고 말하는데요. 조선말 대사전에는 조국보위를 위해 나선 군인의 가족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북한은 군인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군인들의 사기를 올려주기 위해서 결혼하면 집도 주고요, 대우도 정말 좋고요. 최전선에서 근무하는 군인과 그 아내들이 생사고락을 같이 한다는 내용의 군관의 아내라는 이제 영화도 북한에서 나올 정도로 정말 그 대우가 정말 좋아요. 네, 여러분, 오늘은요, 저와 함께 하늘소 후방 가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어때요? 이해가 가시나요? 같은 민족이지만 쓰이는 언어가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 거리를 좁혀가고자 항상 노력하는 연통TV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강나라의 북한말 나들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다시 만나요. 쿠키 영상을 하나 보내주지.